카메라 향해서 해주시면 마지막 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현실역의 최우식입니다. 감사합니다. 처음에 이제 들었을 때 유미 누나가 먼저 캐스팅이 돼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그 그러니까 저는 사실 유미 누나랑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막 예능도 많이 하고 <laughs> 이렇게 어, 또 작품을 많이 하게 됐는데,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진짜 저한테 어떻게 보면 이거, 이것도 또한 뭔가 약간 도전 느낌이었어요. 어, 정말 친한 사람과 어, 친구와 같이 연기를 할 때 어떤 호흡이 나오고 어떤 케미가 있을지도 되게 궁금했었고, 어, 저에게 유미, 아까 유미 누나는 어떤 존재냐고 했는데, 사실 이 일을 하고 난부터 어, 친구 만드는 게 되게 어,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나이가, 나이 떠나서 성별 떠나서 이렇게 친구, 어, 되게 되게 좋은 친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어, 되게 좀 작품을 끝내고도 되게 많은 음, 걸 배웠어요. 좀, 아, 역시 진짜 소통 잘 되는 감독님과 따뜻한 사람들과 같이 일을 할 때에 나오는 그 시너지와 그게 아닌 시너지도 정말 엄청 크구나. 그래서 이 이후로부터 계속 제가 기자님들에게 막, 아, 그 저 다음 어, 작품은 어, 막 제가 재밌고 좋아하는 사람들만 할래요 라고 했던 그 포인트가 아마 요, 이 작품 이후로 제가 많이 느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많이 어, 좋은 추억 많이 남겼고 어, 정말 재밌게 잘 찍었습니다.